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다니엘서 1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벨론으로 끌려온 젊은이들이 신앙으로 비극적인 상황을 극복하는 이야기가 1장부터 6장까지 나오고 앞으로 일어날 사건에 대한 환상이 7장부터 12장에 나오는 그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했고 많은 유다 자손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으며 그들은 바벨론 왕실을 위해 일하는 자로 교육받게 되었습니다. 1절에서 2절 읽겠습니다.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던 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창고에 두었더라. 1절에서 2절은 느부갓네살 손에 넘어간 예루살렘의 모습입니다. 예루살렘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포위를 당했고 왕과 성전의 그릇들이 그의 수중에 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평화를 의미하는 단어를 이름에 포함한 도성이 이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의 수중에 떨어지게 될 줄은 예전에는 미처 생각도 못했을 것입니다. 다니엘서의 첫 머리에 적힌 내용은 꽤 담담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이 담담해 보이는 진술의 현실은 이방 국가에 의한 유다와 예루살렘의 약탈과 불사름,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과 고통, 피 눈물 나는 참담함입니다. 이토록 참담한 심판과 멸망은 언제나 도적같이 임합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그날과 그때를 준비할 수도 없고 대비할 수도 없습니다. 일상의 현실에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살아가지 않는 한 그들은 심판의 날을 미리 준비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다니엘서의 첫 두 절은 멸망에 이른 현실 앞에 우리를 세우고 있으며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지를 묻고 있습니다. 설마 예루살렘이 망하고 다윗의 나라가 이렇게 몰락하라 싶겠지만 그날은 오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오늘날 한국교회가 하나님 은혜로 망하지 않으리라 생각하거나 오늘의 한국 기독교가 참담하게 몰락하지 않으리라 여기는 기대 역시 도적같이 임하는 멸망 앞에 산산이 부서지게 되지 않으리라 누구도 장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니엘서의 첫 구절은 강력하고도 명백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삶을 바꾸지 않으면 너희도 이와 같으리라고 말합니다. 2절에서 느부갓네살은 성전 그릇들을 취하여 시날 땅에 있는 자기들의 신전에 가지고 가서 보물창고에 보관하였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 있던 그릇들이 시날 땅에 있는 바벨론 신들의 신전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성전 그릇 전부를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일부를 가져갔다는 것은 유다를 장악하고 지배하는 이가 누군지 똑똑히 기억하게 하는 정치적 의도를 짐작하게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그들 가운데 임재하는 하나님을 상징하지만 바벨론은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그릇을 마음대로 가져갈 수 있는 힘이라는 점을 확실히 각인시켰을 것입니다. 유다의 신의 물건들이 바벨론 신의 보물창고에 놓이게 된다는 점은 바벨론 신에 의해 패배당하고 꺾여버린 유다의 신을 상징합니다. 이렇게 성전 그릇이 옮겨지는 것에 대한 묘사는 이스라엘이 처한 참담하고 비극적인 현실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그런 점에서 성전 그릇은 이스라엘 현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절에서 7절에 읽겠습니다. 왕이 환관장 아스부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녀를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라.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3절부터 4절은 유다 자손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진 내용입니다. 바벨론이 가져간 것은 단지 성전 그릇들만이 아닙니다. 이 점은 2절에서 4절에 쓰인 히브리 동사 헤비라는 데서 잘 드러납니다. 사역형의 형태를 띤 이 동사는 무엇 무엇을 가지고다, 가지고 가다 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2절부터 4절에 느부갓네살은 두 가지를 유다에서 가져오는데 첫 번째가 하나님 성전에 있던 그릇 얼마이고 두 번째는 유다 소년들입니다. 첫 번째 것은 가져와서 바벨론의 신전 보물창고에 두었고 두 번째 것은 가져다가 바벨론 왕궁에 두어 바벨론을 위해 봉사하고 충성할 신하로 세우고자 했습니다. 이스라엘 보물뿐 아니라 이스라엘의 또 다른 보물인 젊은 청년들까지도 바벨론으로 옮겨가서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려고 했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성전 그릇의 일부를 마음대로 가져갔으며 유다 청년들의 일부 역시 마음대로 가져갔습니다. 그러므로 느부갓네살이 가져간 두 가지는 유다의 미래 전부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현실입니다. 그것이 다니엘서 첫머리에서 그리고 있는 유다의 현실입니다. 놀랍게도 2절은 이 사건을 주께서 그의 손에 넘기심에 라고 표현합니다. 세상의 신의 강함은 승리와 영광, 지배와 정복을 통해 드러날 것이지만 다니엘서는 이스라엘 패배를 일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이방 왕과 신의 손에 넘기신 것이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승리와 강함으로 존재 의미가 있는 백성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세계를 정복하고 온 세상을 그 발 아래 꿇게 하는 것으로 그분의 능력을 드러내는 분이 아니란 점은 구약 성경 전체에서 일관되게 증거됩니다. 비록 멸망당하였고 남의 땅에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넘기신 것이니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바벨론을 굳이 시날로 표현한 것은 아마도 바벨탑이 세워졌던 장소를 떠오르는 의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록 바벨론에 끌려가고 약탈당하지만 바벨론의 힘은 바벨탑과 같이 허망한 것임을 첫머리 구절이 증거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4절에서 8절은 유다 청년들에게 바벨론의 음식과 교육이 주어지는 내용입니다. 바벨론에 데려간 이들은 유다의 모든 청년들이 아니라 그 가운데 혈통이 좋고 학문과 지혜를 익힐 충분한 자질을 갖춘 이들이었습니다. 이 점에서 바벨론의 정책은 매우 효과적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정복한 나라들을 단순히 노예로 만들어 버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자신들을 위해 봉사하고 충성하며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들로 양성하려 했습니다. 특히 유다의 왕실과 귀족들의 후예 가운데 똑똑하고 명철한 이들을 데려다가 바벨론을 위해 복무하게 한다면 상징적으로나 실제적으로나 모두 효과적일 것입니다. 그렇게 끌려온 청년들은 3년에 걸쳐 바벨론 학문과 언어 교육을 받습니다. 다니엘을 비롯한 세 사람의 이름이 바벨론식 이름으로 바뀌게 된 것에 대한 소개는 바뀐 이름 자체에 대한 어떤 주장보다는 그들의 삶이 이방에 의해 좌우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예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에 그들에게는 바벨론 왕에게 주어지는 음식과 포도주가 제공되었습니다. 자신들의 나라가 이방 민족에게 멸망당하게 되고 성전 그릇들이 빼앗기게 되어버린 현실과 바벨론 왕실에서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며 학문을 배우게 된 일부 청년들의 상황은 극히 대조적입니다. 어쩌면 3년의 기간은 그들의 형편과 처지를 잊어버리기에 충분한 시간일 것입니다. 이미 망해버린 나라를 떠올리기보다는 변화된 상황 속에서 자신들의 길과 미래를 모색해야겠다는 생각을 품게 만들기에 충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들에게 충분히 좋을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아낌없이 공급하는 바벨론 왕국의 의도였을 것입니다. 이 청년들은 망해버린 유다의 미래이기도 하면서 유다를 비롯한 피정복민들을 완전히 장악하고 지배하라는 바벨론 당국의 미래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드디어 6절에서 7절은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이들이야말로 앞으로 다니엘서 내용의 중심 인물들입니다. 끌려간 수많은 청년들 중 겨우 4사람이 소개되었으나 이들을 통해 낯선 땅 바벨론에서 하나님의 행하심이 드러나게 됩니다. 다니엘서는 이처럼 포로된 현실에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의 포로됨은 단순히 나라의 힘이 없어서거나 경제가 약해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주님께서 그들을 이방에게 넘겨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설 때 언제든 그들은 회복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벨론 땅이지만 하나님 역사가 끝난 것은 아니며 그들의 미래 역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사실 성전 그릇을 약탈하고 청년들을 끌고 온 바벨론은 그들의 미래를 짐작할 수 없었으니 훗날 고레스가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바벨론에 의해 끌려온 모든 나라의 포로들에게 귀환 명령을 내렸을 때 느부갓네살에 의해 끌려왔던 유다 포로들은 느부갓네살이 약탈한 성전 그릇들을 가지고 다시 팔레스타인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끝은 끝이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가 다니엘서 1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이 세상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정체성을 끊임없이 공격해옵니다. 바벨론에 잡혀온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가장 먼저 하나님과 관련 있는 그들의 이름이 바벨론식으로 바뀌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이 재판하신다라는 이름이고, 미사엘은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 하나냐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이사야는 하나님이 도우셨다와 같은 신앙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이름이 순간에 바벨론 신과 관련된 이름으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와 자녀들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버리고 이 세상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라는 유혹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러므로 특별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이 세상을 쫓아가지 않도록 믿음으로 본을 보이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님이 예배장 가운데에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산과 시내와 붉은 노을과 땅의 모든 것 주 다스리네. 내 안에 갈망 유일한 소망 주님 날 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산과 시내와, 산과 시내와 붉은 노을과 땅의 모든 것 주 다스리네. 내 안에 갈망 유일한 소망 주님 날 다스리는 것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리. 오셔서 다스리소서. 아멘.
생각을 넘어, 생각을 넘어 모든 말보다 나의 생활이 말하게 하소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내 주님, 내 주님 날 이끄 오셔서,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오셔서 다 주 오셔서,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오셔서, 오셔서 다스리소서. 예! 한번 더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산과 시내와, 산과 시내와 붉은 노을과 땅의 모든 것 주 다스리네. 내가 내 갈망 유일한 소망 주. 우리 2절로 다시 한번 더. 생각을 넘어, 생각을 넘어 모든 말보다 나의 생활이 말하게 하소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내 주님 날 이끄. 아멘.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오셔서 다 주 오셔서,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이번에 우리들의 목소리로 주 오셔서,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오셔서 다. 우리 마지막으로 주 오셔서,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품 어둠 거두사 다시 한번 나의 주님 오셔서 다스리소서. 오셔서 다스리소서. 오셔서 다스리소서. 아멘. 아멘. 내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